이제 잠깐 다리가 아파가지고 이제 쉬면서 이게 또 스승의 날이라고 애들이 이렇게 글씨 써가지고 내용물은 좀 공개하긴 그렇고, 자, 이렇게 해서 또 핸드크림이 또 들어왔어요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우리 교회 분들 맨날 너무 고생 많이 하시고 제가 맨날 얻어먹으니까 맨날 손 물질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거 이제 교회 분들한테 선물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주방일 하시는 분들한테. 그래서 같은 신도들인데 직접 막 재배해서 막 그렇게 또 막 직접 다 요리까지 하고 설거지까지 다 하시고 너무 맨날 고생이 많으셔서 어제도 되게 막 박수 쳐드렸거든요. 고맙다고. 예. 그래서 이것도 선물 하나씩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핸드크림을 많아요, 집에. <laughs> 이거 말고도 많아서 이제 선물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많아요. <laughs> 그래서 앉아서 찹쌀약과 산 거 앉아서 조금 먹고, 그 다음에 이제 또 쉐이크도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나왔긴 했는데 이게 시간을 또 중간에 또 강의가 들어가 버리면 너무 오래 이제 7시부터 이제 또 늦게까지 해야 되기 때문에 장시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 되면 또 너무 배가 고프거든요. 그럼 또 지쳐서 또 강의가 안 되니까 또 적절한 시간대에 먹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쉐이크를 간단하게. 그래야 이제 중간에 배가 안 고파요. 그래야 집에 가서 또 이것저것 많이 안 먹고 살이 안 쪄. 차라리 좀 간격을 땡겨 먹는 게 더 나아요. 그래서 좀 앉아서 쉬면서 쉐이크 먹으면서 쉬었다가 해야 될 것 같아요.